안녕하십니까.
<laughs>
최쎄오 그레이스입니다.
제가 진짜 디저트 정말 좋아하는데 밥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 근데 이렇게 탄수화물 중독 수준인 사람들한테 이거 한번 꼭 해봐라 하는 게 있을까요?
음. 그렇죠. 예.
명상! 왜 명상인지 알아요?
왜요?
잘 봐요. 탄수화물에 중독된 남자 보신 적 있어요?
아, 없는 것 같아요.
많지 않죠?
네. 여자가 훨씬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네, 여자가 훨씬 더 탄수화물의 노예처럼 있잖아요.
음. 그쵸, 맞죠.
그럼 변덕이 남자가 더 있어요? 여자가 더 있어요?
아, 여자가 더 많이 있죠.
여자가 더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저는 항상 사석에서 저의 고객님들이나 저의 그 다른 지인들을 만났었을 때 내 여자친구, 어, 저는 우리 여자친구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흠. 음흠. <laughs>
그렇게 막 이제 고민을 하는 이제 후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데 여자는 애초에 그렇게 살라고 만들어진, 네, 태초부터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음, 네네. 음. 오, 변덕스럽고 약간.
네, 변덕스럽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여자들이 막 변덕을 부리는 게, 아우, 쟤는 막 유난하다.
음.
아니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여자들은요, 한 달에 네 번 호르몬의 교체를 겪습니다.
아.
그 배란을 하는 과정까지, 그다음 배란하고 난 다음에 생리를 하는 과정까지, 여러분들 저희가 요런 도표 보면은 요렇게 계속 바이오리듬이라는 걸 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맞아.
그러니까 호르몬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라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어, 호르몬이 왔다 갔다 할 일이 사실은 이제 갱년기 나이쯤 됐었을 때 있는 일이지, 날씨만 변해도 우리가 감기에 걸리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여자들은 한 달에 네 번 정도 호르몬의 변화를 겪으면서 기본적으로 남자들보다는 월등히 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은 스트레스 받으면 뭐 먹기도 하잖아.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단 것도 더 땡겨 하는 이유가 이미 큰 축으로 봤었을 때 한 달에 네 번 정도의 감정의 변화를 겪잖아요.
아, 맞아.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몸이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작은 변화에도 크게 반응하잖아요. 그래서 남자보다 여자들이 더 많이 놀래고, 남자보다 여자들이 조금 더 달달한 거나 디저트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남자들 중에 과자 좋아하고 이렇게 달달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 대부분 보면은 여성 호르몬이 높다?
아. 맞아요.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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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진짜요?
당연해요.
오!
예, 그거는 뭐 모두가 다 그렇다라기보다는 대체적으로 그러해.
아. 음. 그런, 그런 게.
그러니까 이제 주위의 친구들 중에 성격이 오락가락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음. 음. 아.
어, 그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사실 요런 걸 좀 딸고 가잖아.
<laughs> 서로.
그러니까 저는 왜 그런 거 있잖아.
음.
뭐 사실 뭐 디저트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이렇게 조심해야 되니까 이런 음식을 먹는 게 좋다.
음.
뭐 이렇게 됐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간식을 못 끊는 사람들 있잖아.
음. 음. 네.
탄수화물 엄청 많이 먹는 이런 사람들은 커피를 끊어야 돼요.
네네네. 네, 맞아요. 아, 커피.
커피를 끊지 않으면 감정 기복을 줄일 수 없습니다.
네. 와, 명상은 기본이고.
아니, 명상은 그냥 사실 우스갯소리고 명상하면 너무 좋지.
아. <laughs> 네.
그래가지고 왜 하다못해 지드래곤님도 명상하셨다잖아요.
아, 그쵸. 맞죠. 맞죠. 맞죠.
예, 하다못해 엊그저께 송혜교님도 아침 저녁에 자기한테 칭찬해주면서 명상했잖아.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내가 탄수화물 잘 못 끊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커피를 조금 줄여야 됩니다.
음.
커피 카페인이죠.
아, 잘.
이런 말들을 해.
음.
카페인 먹으면 잠 못 잘 정도로 카페인에 예민한 사람들은 그렇잖아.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카페인은 어떤 그런 신경을 건드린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건드리는 걸 오후에 먹으면 당연히 더 땡겨 하겠죠.
아. 음. 이제, <laughs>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탄수화물에 미쳐 계시는 분들은 저녁에는, 오후에는 나는 뭐 잠 다 잔다고 하더라도 저녁에 오후에는 커피 드시지 마세요.
커피를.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물이 당기니까 물 종류를 먹기 위해서 맹물을 못 드시니 자꾸 더 예, 얼죽아 같은 거 먹는단 말이야.
아, 네. 음. 커피를 먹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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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래서 그 커피를 끊어주셔야 신경이 스테이블해져요.
음.
그러니까는 이런 감정적인 선이 그거 되게 중요해요.
아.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물을 안 챙겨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 예민해요.
음. 음.
탄수화물 중독 수준이신 분들은 더군다나 카페 같은 데 가면 반드시 일 인 일 케이크 하고 그러셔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 항상 커피 시켜요.
음. 아. 아. <laughs>
그렇게 탄수화물을 잘 못 끊고 그 다음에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막 초콜릿 같은 경우도 계속 드셔야 되시는 분들이다.
음. 계속.
그런 분들한테는 오후에 커피 끊고 그 다음에 물로 대체를 해서 항상 하루에 물 이 점 오 리터 마시는 걸로 해서 항상 배가 어느 정도 차 있으면 기본적으로 그렇게까지 탄수화물의 노예처럼 미친 듯이 먹지 않습니다.
음흠. 음. 어. 아, 막. 막 이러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오전에 눈 뜨자마자 탄수화물 세 시간 동안 안 먹는 거 반드시 중요합니다.
음. 음. 아.
이거는 혈당 스파이크도 문제지만 기본적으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세 시간 안에 먹는 모든 탄수화물은 다 체지방이 돼요.
음. 어우.
그리고 눈 뜨자마자 먹는 탄수화물 때문에 점심도 탄수화물, 저녁도 탄수화물 이렇게 먹게 돼요.
음. 아, 계속.
그러니까 저녁에 무리하게 굶고 자지 마. 그러면 눈 뜨면 나 이거 먹어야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또 마르셨는데 콜레스테롤 높은 케이스도 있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무리 따져봐도 내가 백 번 나 탄수화물 먹으라고 하지만 아침에 눈 뜨자마자 세 시간에 먹는 탄수화물은 진짜 최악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과자 이런 거 달고 다시는 분들은 끼니마다 단백질을 일부러라도 챙겨 드시는 게 매우 중요해서 공복 시간을 갖춰주는 게 좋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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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네. 음. 아. 음.
탄수화물 되게 많이 드시는 분들의 특징이 조금씩 자주 먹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맞아요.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음.
기초 대사량이 이천이 넘을 때 하는 짓들이에요.
아.
여러분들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기초 대사량 이천 넘으시는 분들이 있나요?
<laughs>
없을걸?
어,
제가 몇 가지 포인트 말씀드렸잖아요.
네.
요런 것들만 챙겨주시면 탄수화물은, 예, 탄수화물로 인해서 생기는 대사질환이 이렇게나 많은데 사실 인생은 독고다이 아니겠습니까?
음. 음. 아, 맞.
예, 내가 누군가가 나를 보살펴 줄 거라고 생각은 하지도 마.
<laughs> 잠깐만. 맞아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들 내 스스로를 내가 지킬 수 있을 때 좋은 사람도 나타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내 몸을 사랑하는 방법을 무조건 허용하지 말고 조금은 불편하게 살아줘야 내 몸에 월등히 더 미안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
맞습니다. 음. 음. 네. 아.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음.